사실 뭐 샥스핀 요리처럼 또 논란이 되는 게 그것만은 아니잖아요. 그
네.
그렇죠.
고래고기라는 게 또 있죠. 근데 울산이나 부산 이런 쪽을 좀 중심으로 해서 혼획을 빙자해서 계속 많이 잡히고 있어요.
음.
그래서 사실 고래 보호도 갈 길이 굉장히 먼 것 같은데 예.
네.
고래를 잡아도 되는 건가요?
고래를 잡을 수는 없어요.
네.
안 되죠.
어.
고래를 잡는 것 자체가 불법입니다.
그렇죠. 포경은 금지죠.
네.
예, 예.
근데도 고래를 잡는다는 건가요?
네. 근데도 문제는 일단 우리나라 해역에 35종 정도의 고래들이 살고 있는데 그중에 보호종으로 지정된 몇 고래를 빼고서는 만약에 어부가 이거를
네. 네. 음.
음.
의도하지 않게 잡았다라고 증명만 하면은 판매가 될 수 있는
음. 음.
그러니까 길목을 알기 때문에 어부들은
거예요. 그렇죠.
아.
워낙 고래가 어디로 지나가는지 굉장히 좀 잘 알고
음.
네.
있는 편이에요. 그쪽에.
아니죠. 한 사람이 6번을 그걸 그러니까요.
그 로또를 6번 맞은 거네요. 와, 정말.
네.
근데 이게 정부가 이걸 의심을 안 한 것도 참 신박하네요. 네.
너무 행정적으로만.
왜냐하면 현행법상은 상처만 없으면 거의 다
네.
그러니까 상처만 없으면 아 진짜
되는 거기 그렇게 법이 허술한 거죠. 그래서 이걸
그렇죠.
문제가 많다.
네.
법적 공백도 우리 메워야 되고 입법 활동해야 되는데 참 갈 길이 너무너무 좀 먼 것 같아요.
네. 그러네요. 너무 머네요,
네.
네.
진짜.
그리고 여러 가지 보호종들,
음.
음,
고래들이 있는데 그중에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되는 게 밍크고래예요.
그렇죠.
어.
밍크고래는 실제로 많이 유통되고 많이 섭취가 되고 있는데 그 고래를 보호종으로 하지 않는다는 거는
음.
네.
아, 의도적이네, 진짜.
이 시장을 그냥 네,
비의도적, 비, 네,
네, 그렇죠. 예, 예.
방관하겠다라는 얘기 아니겠어요?
의도적, 네, 입법에.
왜냐면 사람들은 우리가 밍크고래가 보호종이 아니라 그러면 놀라요. 어, 아니었어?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니까.
그러니까요,
네.
일반 국민들은 조사도 해본 적이 있는데 8, 90% 고래 보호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
예. 아, 맞아요.
심지어 울산 시민들도 압도적인 수로 보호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
음,
음.
고래를 보호종으로 안 한다는 거는 좀 큰 문제가 있지 않나 이렇게 저는
네, 그러네요.
네, 네. 우리가 공생할 수 있는 방법이 충분히 있는데 시행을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
맞습니다.
예, 예.
그런 방법. 또 고래가 그렇게 비의도적?
네, 비의도적.
잘 모르겠어요. 의도적으로 혼획이 되는 부분도 있지만,
<laughs>
혼획을 빙자한 <laughs>
그렇죠.
그죠?
혼획을
혼획을
예, 그게 더 빙자란 말이 좋네요.
빙자한 그게 제일 어울리네요.
빙자한
네,
예, 예.
의도적, 네, 포획이죠.
네,
네.
또 결국 먹지만 않으면 그 식당들의 수요가 없으면 그 공급도 굉장히 줄게 돼 있어요.
음, 음,
여전히 합법적으로 유통되는 그런 고래고기라는 거. 그래서 수요를 줄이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.
네.
음.
특히 고래고기 먹방 하시는 분들.
아, 그게 있어요? 아, 저는 못 봤는데.
예, 저는 진짜 달려가서 제가 악플을 남기고 싶어요.
갈 수 있습니다.
저는 근데 로그인을 잘 못해요.
네. <laughs> 로그인. 네, 지나가는 김한민을 조심하는 걸로.
제가 로그인 좀 알려주시면, 예,
네, 지금
네,
어쨌든, 왜 그런 먹방을 하는지 정말, 네, 어쨌든 제가, 예, 좀 흥분을
로그인만 하면, 그러니까, 네. 어후, 네. 네.
네.
네.
했는데, 예, 예, 네네,
저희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정말 좋은 방안들은 많이 마련돼 있으니까 진행할 수 있도록 네,
네, 진짜 관심을 많이 갖고, 네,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네네.
관심도 많이.